내가 이 병원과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억지로 다니면 진짜 많이 괴로워져요. 병원을 결정하는데 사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결정적이지 않나 싶어요. 안녕하세요. 한방 안이비인후 피부과 전문의 제하경 원장입니다. 돌발성 난청이나 메니에르, 이명 환자분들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 때때로는 더 좋은 치료 효과를 얻기 위해서, 때로는 기존의 치료를 효과를 보지 못해서, 또 어떤 분들은 혹시나 하시는 마음에, 또 어떤 분들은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만 치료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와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또 막상 병원을 찾아가려니까 어떤 곳이 좋을지, 어떤 곳을 가야 될지 막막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병원 선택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한의사로서의 제 개인적인 병원 선택 기준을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귀질환 치료를 할 때 가장 첫 번째로 저는 전문의가 진료하는 병원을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보통 양방병원에 가실 때 당연히 귀 문제다 라고 하면은 이비인후과를 가시고, 또 어지럼 이명은 신경과를 선택하기도 하시고요. 그리고 다른 질환, 여성 질환이다 하면은 산부인과 가시고, 또 다른 질환들도 전문과, 전문의가 진료하는 곳을 보통 선택해서 가시잖아요. 한의사들 중에서도 전문의가 있습니다. 한방부인과, 한방재활의학과, 한방소아과 등등의 이제 8개 과가 있는데요. 이비인후과 질환은 저희 한방 안이비인후 피부과에서 담당을 합니다. 저도 한방 안이비인후 피부과 전문의고요. 전문의가 좋은 이유는 4년이라는 수련의 기간 동안에 집중적으로 자기 전문 과목 환자를 전담해서 보게 된다는 점이에요. 20, 30년 이상씩 된 베테랑 지도 교수님 아래서 이 환자는 이렇게 봐야 된다, 이 질환은 이런 거다, 이렇게 하나하나 지도를 받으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고, 또 교수님이 베테랑이시니까 환자가 많으시잖아요. 제 지도 교수님도 환자가 진짜 많으셨는데 수련의들이 교수님을 도와서 환자를 보게 돼요. 그래서 그만큼 환자 경험이 단기간 내에 굉장히 많이 쌓이게 됩니다. 또 대학병원 안에서 수련을 하다 보니까 다른 곳에서 쉽게 보지 못할 만한 환자들이 오시기도 하시고요. 저는 의사의 실력은 환자를 얼만큼 많이 봤는지로 결정이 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전문의가 아닌 임상고수분들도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만약에 어떤 특정한 질환을 앓고 있다 하면 그 해당 과목의 전문의를 찾아가시는 것이 확률적으로 그 질환을 다른 분들에 비해 경험을 많이 해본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 내가 진료받고자 하는 질환을 집중적으로 치료하는 곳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의사의 실력은 환자를 얼만큼 많이 봤는지로 결정이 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치료를 받고자 하는 질환을 많이 경험을 해보셨고 또 고쳐보셨던 분께 진료를 받고 싶으니까요. 다니게 될 병원이 필요한 검사를 통해서 정확히 진단을 해주고 필요한 치료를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곳인지도 꼼꼼하게 따져보고 병원을 결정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요, 그래서 내가 이 병원과 잘 맞느냐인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이명이나 메니에르 치료 같은 경우는 오래 걸리거든요. 오랫동안 병원에 다니셔야 되는데 내가 이 병원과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억지로 다니면 진짜 많이 괴로워져요. 병원을 결정하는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 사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결정적이지 않나 싶어요. 아무리 좋은 병원이고 아무리 유명한 병원이라고 해도 나와 맞지 않으면 다니기 괴롭잖아요. 같은 질환을 똑같이 치료를 한다고 해도 또 병원마다 또 각각 의료진마다 각자의 개성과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또 진료에 전부 묻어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나의 성향과 잘 맞는지를 잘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치료하는 사람과 합도 잘 맞아야 되고 또 치료를 받는 게 힘들지 않으셔야 끝까지 치료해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병원을 찾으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을까요? 하루빨리 좋은 병원, 나에게 잘 맞는 병원과 선생님을 찾으셔서 귀 질환에서 자유로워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